어삼쉬사 수1 백구십 번 문제 함께 보도록 할게요. 저 이 그래프를 가지고 먼저 오른쪽에다 한번 그림을 일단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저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알기 위해서 우리는 이 문제를 좀 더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이 식을 함수를 그리기 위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유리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x 플러스 일분의 이엔이죠. 마이너스 n이 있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또 하나는 y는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n이 있죠. 자, 얘네들은 분모가 x예요. 평행이동하진 않죠. 아, 평행이동이 아니라 어, 위의 식을 어떻게 변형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일이고 y는 마이너스 n이라는 것과 점근선 x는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y는 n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그런데 여기서 좀 우리가 알아둬야 될 사실은 어, y값은 우리가 점근선이 존재하거든요. 어, 이엔이네요. 이엔. 여기가 어. y값과 x가 존재하는데 어, y의 점근선이 전부 다 n으로 표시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 n을 한번 선생님이 이렇게 표시 한번 해볼게요. 얘가 여기가 이엔입니다. 그 다음에 음, 제가 그림이 조금 이상할 수도 있는데 어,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점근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거는 여기 그래프예요. 네. 이 녹색 그래프와 여기가 이렇게 되는 점근선인데, 네, 이렇게 되는 점근선이거든요. 그런데 얘는 마이너스 일이에요. 어, 그러면 좀 그래프가 좀 이상하니까 얘를 좀 다시 그려볼게요. 마이너스 일이 지나가는 점이 얘가 마이너스 일 지나가거든요. 이렇게 되는 게 여기가 마이너스 일입니다. 좀 그림은 조금 그릴 수 있는데, 그 다음에 이 그래프 두 개가 y절편을 지나가죠. 그래서 x가 영일 때 값을 한번 대입해 볼게요. x가 영을 대입하면 y는 어떻게 돼요? 이엔 마이너스 n이 돼서 n이 되죠. 또 여기서도 마찬가지 x에 영을 대입해 볼게요. 그럼 y는 어떻게 되죠?
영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n 플러스 이엔이 돼서 n이 되죠. 그러면 우리가 이 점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이 점이 뭐죠? 이 점의 좌표가 n이 됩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 점에서 여기에서 x좌표는 한번 볼까요? x좌표는 y가 영일 때 값이죠. 그럼 x 플러스 일분의 이엔 마이너스 n인데, 자, 그러면 n은 어차피 영이 아닐 테니까 지워지고요. 그러면 x 플러스 일분의 이엔이 일이 되잖아요. 어, 이가. 그러다 보니까 x 플러스 일은 얼마가 돼요? 이가 돼서 x는 일이 되죠. 그래서 이 점의 좌표가 이 점의 좌표가 얼마가 돼요? 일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 그래프에서 x좌표에서 y에다 영을 넣어볼게요. 영을 넣어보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이엔이 플러스 이엔이죠. 이엔 둘 다 일이니까 x 플러스 일은 이는 얼마가 돼요? 일이 돼요. 따라서 x는 얼마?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이쪽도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. 그럼 얘네가 그래프가 둘이 서로 만나는 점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 삼각형을 누굴 찾아야 되냐면요. 삼각형은 아닌데 이 부분에 해당하는 그래프예요. 네. 어떻게 보면 얘네가 조금 네, 아니다라고 볼 수도 있죠. 원래는 이 안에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에요. 네. 이 안에 둘러싸인 부분인데 우리는 이 중에서 누굴 찾아야 될까요? 점을 찾아야죠. 정수인 점의 개수들을 찾아야 돼요. 이 점들을 찾아야 돼요. 이 점이 몇 개 있냐는 거예요. 이 점들이 몇 개 있냐는 거죠. 그러면 첫 번째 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개수를 볼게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요. 몇 개가 되죠? 영부터 n까지니까 n 플러스 일 개가 되겠네요. 그죠? 거기에다가 여기 점과 여기 점 추가하니까 플러스 두 개에서 우리가 정수인 점의 개수, 점의 개수는 n 플러스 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그러면 우리가 에이엔이 얼마인지 알았죠? 왜냐면 여기 나와있죠. 정수인 점의 개수를 우리 뭐라 놓는다고요? 에이엔이라고 놓기로 했어요. 그래서 에이엔은 n 플러스 삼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렇다면 시그마 엔 일부터 오까지 n 플러스 삼을 구하래요. 그럼 어떻게 돼요?
오 곱하기 육. 자, 이거를 쓸 때 우리가 이렇게 쓰죠. 엔 일부터 오까지 n 플러스 시그마 n은 일부터 오까지 삼이에요. 그래서 얼마? 오 곱하기 육 나누기 이 플러스 삼 곱하기 오죠. 그래서 얼마가 됩니까? 십오 더하기 십오에서 삼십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. 이해하셨죠? 여기까지.